재학 중인 학과에 지원하게 된 이유는 무엇인가요? 고등학교 때 저의 가장 큰 관심사는 바로 내가 과연 무엇을 좋아하는지, 무엇을 잘할 수 있는가에 대한 고민이었습니다. 불과 중고등학교 짧은 시간 동안 나만의 꿈과 진로를 명확히 하는 것은 상당히 어려운 일이었습니다. 특히 진로 선택에 있어서 가장 큰 어려움을 겪었던 가장 큰 이유는 바로 제가 문과도 아니고 이과도 아닌 애매한 중간이라는 점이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모든 학생들이 느끼는 진로에 대한 문제가 저에게 있어서는 더욱더 큰 압박감으로 다가왔습니다. 이과 중에서도 물리 2반을 선택했던 저는 어렸을 때부터 역사와 사회를 좋아했고 무엇보다 글 쓰는 것을 즐겨했기 때문에 어느 한 가지 일만 집중적으로 선택을 한다는 것은 정말로 어려운 일이었습니다. 그렇게 진로에 대해서 고민과 탐색을 지속적으로 하면서 저는 산업공학이라는 학과를 선택하게 되었습니다. 대학의 산업공학과를 들어오기 위한 노력. 저는 무엇보다 교내 활동과 대외 활동 등 다양한 학문과 경험을 하려고 노력을 했습니다. 사실 이과이지만 저는 교내외 각종 글쓰기 대회와 각종 토론대회, 그리고 과학탐구대회와 과학경시대회 등 다양한 대회에 참여를 하는 등의 노력을 해왔습니다. 고등학교 시절 기숙사 고교에서 생활했기 때문에 학교 공부와 함께 다양한 경험을 쌓는 등의 활동들을 많이 했습니다. 어느 한 분야와 과목만 공부하기보다는 다양한 과목들과 교내 활동에 열정을 갖고 열심히 참여했고 각종 진로 상담과 대회 등 꿈을 찾기 위한 노력들을 지속적으로 했습니다. 제가 이렇게 다양한 활동을 한 이유는 바로 산업공학이 다양성을 융합하는 학문이라고 생각했기 때문이었습니다. 기계공학과, 전자공학과 등 전문성이 필요한 학과들과 다르게 산업공학은 폭넓게 경험하고 생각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아마 산업공학을 지망하는 많은 학생이 도대체 산업공학과를 지원하기 위해서 어떠한 노력과 스펙을 쌓아야 하는지 궁금해하고 또 어려움을 겪기도 합니다. 저 역시 같은 고민을 했기 때문에 학생 여러분들의 고민이 충분히 이해가 됩니다. 생각보다 산업공학에 대한 부족한 자료들과 정보들 때문에 저는 큰 틀을 갖고 산업공학의 핵심 역량인 문과와 이과의 융합형 인재가 되기 위해서 많은 노력을 해왔고 이러한 결과가 산업공학과를 지원하는 데 큰 도움이 되었다고 생각합니다. 서울과학기술대학교 산업공학에서 배우는 과목들. 산업공학은 다양한 학문들을 배워야 합니다. 비록 전문성은 떨어지지만 다양한 학문들을 적절하게 융합시키고 조율하여 적용시키기 위해서 다른 학문들에 대한 이해가 필요합니다. 크게 서울과기대의 산업정보시스템공학과에서는 세 가지 트랙으로 산업공학을 분류할 수 있습니다.
IT, 순수산업공학, 그리고 데이터 사이언스로 나누어지게 되는데 컴퓨터 언어를 토대로 자바와 같은 프로그래밍 언어를 배우고 산업공학의 전통적인 요소인 생산관리, 품질관리, 공업통계학과 같은 기본 산업공학의 바탕을 배우게 됩니다. 또한 요즘 가장 주목받고 있는 빅데이터와 파이썬, 그리고 R과 같은 통계 프로그램과 다양한 통계 지식들을 주로 배웁니다. 제가 생각하는 산업공학의 핵심 학문은 바로 통계입니다. 모든 과목들에 대한 연결들이 통계와 연관이 되어 있고 이를 토대로 더욱더 심화된 이론들을 배우게 됩니다. 산업공학도로서의 핵심 역량은 무엇이 있나요? 제가 생각하는 산업공학도의 필수 역량은 다음과 같습니다. 융합, 상상력, 문이과 성향, 소통 능력, 통계 지식, 컴퓨터 등의 키워드로 표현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다양한 학문들을 두루 배워서 융합하는 능력과 상상력을 토대로 각종 문제점을 깊게 파악하여 이것을 해결할 수 있는 안목이 필요하고 각종 자료 정리와 분석, 그리고 이러한 자료들을 발표하는 능력이 중요하기 때문에 공대이지만 문과적 성향 역시 필요하다고 볼 수 있습니다. 또한 다른 사람들과 협업할 수 있는 소통 능력이 산업공학도에게 상당히 중요합니다. 실제로 서울과기대 산업정보시스템 학생들은 매 학기마다 많은 팀 프로젝트에 참여하게 되고 이를 통해서 학생들은 서로 소통하며 문제를 해결하는 능력을 기르게 됩니다. 마지막으로 산업공학 모든 학문의 기초인 통계 지식이 필수적이며 각종 자료들을 엑셀, 파워, 워드를 통해서 작성하고 발표하기 때문에 기본적인 컴퓨터 지식이 필수적인 요소라고 볼 수 있습니다. 수험생들에게 하고 싶은 말. 제가 대학 진학에 있어서 가장 중요하게 생각했던 것은 바로 학과였습니다. 저는 지속적으로 산업공학이 저와 잘 맞는 학과라고 생각을 했고 무엇을 좋아하고 잘하는지에 대한 고민을 지속적으로 했던 것 같습니다. 아직 고등학생밖에 안 된 그 시절 저에게 있어 진로를 확실하게 한다는 것은 정말이지 어려운 일이었거든요. 하지만 저는 나에 대해 이해하려는 노력을 게을리하지 않았던 것 같아요. 내 성향과 적성에 맞는 학과는 무엇인지 끊임없이 찾다 보면 당장은 눈에 보이지 않지만 어느 순간 나에 대해서 더 알게 되는 순간이 올 수 있습니다. 많이 힘든 시기겠지만 여러분들이 각자 원하는 열정 있는 꿈을 가질 수 있기를 응원합니다. 화이팅!